어, 안녕. 오늘은 벌써 다섯 번째야. 그죠? 다섯 번째. 이제 많이 했으니까 뭘 해야 되는지는 설명하지 않고, 그죠? 뭐 영상 보고 뭐 이거 해라 이런 것들은 설명하지 않고 바로 진행을 할게요. 자, 그럼 우리가 형광펜이랑 뭐 볼펜 이런 것들을 잘 챙겨봐야 되는데, 오늘은 I랑 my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I랑 my 같은 것들은 어떤 거냐 하면 요렇게 다 나와 있는데 되게 어려운 말로 얘는 명사인데 우리가 I는 보통 뭘로 쓰지? 주어로 쓰지. 그러니까 주어라는 게 문장의 주인이다라는 거거든. 그래서 주격이라고 이게 다시 말하면 어떤 거냐면 문장의 주인이 되는 말을 우리가 뭐라 부른다고? 주격이라고 부르고 주어라고도 해요. 자, my 같은 경우는 뭐 my mom, 뭐 my bag 이런 것처럼 나의잖아. 그거는 무언가를 소유한다라고 하거든. 그죠? 무언가를 무언가를 가지고 있을 때. 그죠? 무언가를 갖고 있을 때를 우리가 소유했다고 해. 그래서 my라는 거는 소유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보면 어떤 것이 누구의 것인지를 나타낼 수 있대. 그렇죠? 나타낼 수 있대. I 같은 경우는 나인 거고 my는 나의로 해석을 하죠. 자, my, 나의는 my라고 하고 우리의, 요거는 다 표시해야겠다. 자, 나의, 우리의, 너의, 너희의가 있는데 나의는 뭘로? my로. 우리의는 our, 너희 아니면 너의는 your로 써요. 너의 엄마 하면 your mom 이렇게. My, our, your. 그러면 여기는 뭐라 부른다고? 그의, 그녀의, 그들의는 그는 그 his, 그녀는 hers, 뭐 her, 그다음에 그들의는 their 이런 식으로 쓴다. 요거는 진짜 외워놔야 돼요. 우리가 뭐뭐의라고 할 때는 뭐라 그런다고? 다 소유를 나타내는 소유격이다 라고 알면 돼요. 자, 요런 식으로 나의 이거 요렇게 표시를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옆에 문장 한번 볼게요. 문제. 우리말의 부분에 알맞게 요거 한번 표시하면 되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도 알맞은 말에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뒤에 넘어가면, 그렇죠? 여기까지 하면 나는 너의 친구다 라고 하면 여기서 둘 중에 골라가지고 요거 요거 중에 하나 골라서 그걸 뭐를 하면 돼? 여기다가 쓰면 돼. 너의. 그렇죠? 이 문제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볼까? 자, 너의 모자잖아. 너의. 그럼 우리가 이걸 you를 안 쓰고 뭐로 쓰지? You 로 쓰지. 그래서 고쳐가지고 다 쓰면 돼요. It is your hat. 너의 모자다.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됩니다. 그죠? 우리의 자전거. 요거 틀린 거 잘 찾아보고 하면 되고 리뷰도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영상을 보고 시험 보러 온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까지 풀면 완벽하다라는 거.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